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코로나를 이기자!
코로나를 이겨요!
코로나 안녕, 저리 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열체크, 손소독 해주시기 힘드실 텐데 항상 온 힘을 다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수업에는 말을 해야 하는데 마스크 때문에 숨이 잘 안 쉬어지는 모습을 많이 보았는데요. 정말 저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도 코로나 걸리지 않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열심히 하고 사람 많은 곳은 피할게요.
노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저희 8기 처음 보셨는데 친절하게 맞아주시고 또 한 학기 동안 가르쳐주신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온라인 클래스 때는 수업 영상 만드시고 또 대면 수업 때는 저희 만나서 수업 진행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방학 때 푹 쉬고 2학기 때도 웃으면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교직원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힘드실 텐데 이렇게 코로나19 사태를 이제 한번 이겨내 봅시다. 꼭 마스크 벗은 얼굴을 보기를 바라면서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